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임영웅은 오늘 새로운 화장품 브랜드로 광고 촬영을 할 예정이다. 이 정보는 임영웅이 팬들에게 알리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코스메틱 브랜드는 임영웅과의 협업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팬들에게 곧 알릴 예정이다. 특히 이번 프로모션 촬영에서 임영웅은 다른 여자 가수와 함께 촬영에 임했다. 이 여성 가수의 정보를 비공개로 유지하고 브랜드에서 이 프로젝트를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A라고 하는 것에 대한 허가를 요청합니다. A씨는 예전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인물이었으나 지금은 한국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. A씨는 임영웅과 인연이 깊다고 전했다. 임영웅과 A는 2년 전 작은 행사에서 만났다. 당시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대회에 참가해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. 현재 A씨는 아직 익명으로 활동에 어려움이 많아 가수 은퇴를 앞두고 있다. 그러나 임영웅은 운이 좋게도 A씨를 다시 만날 수 있었고 당시 A씨는 미스터트롯 대회 녹화에 참가한 관객 중 한 명이었다. A씨는 미스터트롯 전편에 출연한 뒤 출연자들의 무대를 보면서 가수에 대한 열정이 더욱 커졌다. 특히 A씨는 임영웅의 팬이고 임영웅도 이를 알고 있다. 미스터트롯 대회가 끝난 후 임영웅은 1위를 차지하며 연예계에서 이름을 알렸다. 이후 임영웅은 A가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왔다. 임영웅은 A씨를 성악반에 소개하고 좋은 성악 선생님에게 A씨를 훈련시켜달라고 부탁했다. 또한 임영웅은 A에게 피아노나 기타 등 배우기 쉬운 악기를 소개하기도 했다. A씨는 약 1년간의 힘든 훈련 끝에 2020년 중반 메이저 가요 콩쿠르에 진출해 챔피언이 됐다. 이후 A씨는 더 큰 인기를 얻으며 팬클럽을 결성했다. 임영웅은 A씨가 지금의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왔다. A는 가수 임영웅에게 정말 감사하다. 임영웅이 없었다면 지금의 내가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다. 임영웅이 후배와 함께 광고 촬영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 만큼 팬들의 기대가 크다. 오늘 뉴스를 경청주셔서 감사합니다. 만일 이 동영상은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면 좋아요 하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